자, 84번 가볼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루트에 자, 이와 같은 식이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학생들이 이제 풀 때 이걸 조심해야 될 부분이 어떤 거냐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사실이야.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루트가 항상 같이 나오는데 왜 그럴까요? 자, 얘는 안으로 들어갈 때 마이너스는 제한이 걸리잖아. 그래서 얘를 같이 넣게 되면 100% 실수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올 때는 자, 어떻게 한다? 얘를 x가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하고 대신에 t 함수로 바꾼 대신에 그 범위도 바꿔야 되겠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면 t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겠지. 자, 그래서 핵심은 두 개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을 구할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한다. 첫 번째. 자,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t는 무한대로 간다. 두 번째. 자, 이 두 개를 명심해서 식을 고친 다음에 그 다음에 계산을 다시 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limit t로 고쳤으니까 t가 무한대가 되는 거고 루트에 x 자리에 마이너스 t를 집어넣지. 그래서 a에 마이너스 t의 제곱입니다. 자, 이거는 선생님이 한 번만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 제곱되면 어차피 마이너스 들어가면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자, 그래서 플러스 b에 t가 되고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x 자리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한다 했지. 마이너스 t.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루트에 그렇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분자, 분모를 유리화를 합니다. 그래서 변형을 일단 시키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거는 합차지. 앞에 거 제곱하면 자, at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bt 플러스 1 마이너스 t 제곱 이렇게 되고, 자, 분모는 이거에 켤레가 돼서 내려오겠지, 그지? 자, 그러면 at의 제곱 플러스 bt 플러스 1이고, 자, 플러스 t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여기에 뭐가 되는, 무한대가 되고 무한대가 되지. 아, 그래서 이 꼴은 뭐가 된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분의 최고차항으로 해주면 되겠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도 되고요. 자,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볼까요? 자, 분모를 보니까 분모가 몇 차야? 1차네, 1차. 루트 안에는 2차지만 얘가 1차, 얘도 1차니까 분자도 1차가 되어야지만 얘 값이 1이잖아, 지금. 그지? 자, 그래서 얘가 1차가 돼야 된다. 그러면 분자의 2차는요, 어떻게 됩니까? 없어져야 되겠지. 그래서 a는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얘가 없어지겠지.
그죠? 자, 그래서 a는 일단 1이다. 자, 1 하나 해놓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풀어볼까요? 자, 분자 분모를 뭐로 나눈다? limit에 t가 무한대로 해놓고, 자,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인 1차로 나눠봅시다. T로 나눠볼게. 근데 루트 안에서 뭐로 나눈다? T제곱으로. 자, 그래서 얘는 a가 되고 얘는 t분의 b가 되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t제곱분의 1이 되고 플러스 1이 된다. 자, 위에는 뭐가 돼요? B가 되고 플러스 t분의 1. 자, 바깥에서는 t의 1차로 나누니까 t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루트 안쪽에서는 t제곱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자, 이렇게 변형을 한 다음에 극한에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얘는 0이 되겠지. 0. 자, 그래서 얘가 1이 되는 거잖아. 그지? 얘는 0이 되고. 자, 그래서 남는 건 a는 아까 1이었으니까 1을 써주면 분모는 다시 어떻게 되노? 루트 1이 되는 거야. 루트 1은 1이잖아. 플러스 1분의 b가 돼서 얘가 1이 되는 거지. 자, 그러므로 b는 얼마다? 자, 분모가 2니까 분자도 2가 돼야지 1이 되겠지. 자, 그래서 최종답 우리가 결론을 냅시다. A는 1이고 b는 얼마가 된다? 2가 되는데, 자, 문제에서는 a 빼기 b를 구하라 했으니까 1 빼기 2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84번의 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핵심 내용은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t 대신에 t가 무한대로 간다고 이렇게 고쳐놓고 풀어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합니다. 아시겠죠?